자, 오늘은 장인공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장인공은 공구라고 보면 되거든요. 그래서 잘 만드는 사람을 장인이라고 해요. 장인공. 동사로는 만들공. 그러면은 조금 확장을 더 해보면은, 자, 여기 하늘은 위로 가면 하늘이라고 그랬죠? 밑으로 가면은 땅. 자, 요거는 뚫을 곤. 그래서 요것은 상하 통야라고 했어요. 위에 있는 것은 내려오고 또 내려온 것은 다시 올라간다. 상하 통야 뚫을 곤은 지속적으로 하늘과 땅은 잘 만들어내고 있고, 인간은 이제 잘 만드는 사람을 이제 장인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길이를 잰다든가 이런 거 할 때 어느 정도 자 역할을 했을 거예요. 예, 그래서 자를 보고 만들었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자 역할을 하니까. 자, 그런데 이번에는 잘 만들려면은 사람의 힘이 들어가야 되죠. 힘써 일한다. 자, 이것은 일할 공이에요. 일할 공. 자, 일을 하고 나면은 그것이 이제 공덕이 되겠죠. 공공이라고 합니다. 의미 하나 설정되면은 80% 이상이 형성자라고 했죠. 공이 공으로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예. 자, 정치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만들어 가야 되는 거죠. 예. 로마에 가면은 로마법이 있고, 또 우리나라는 우리나라의 실정에 맞는 법이 이제 제정되죠. 그래서 이것은 이제 칠공이에요. 칠공. 예. 이것이 이제 칠복이잖아요. 칠복. 예, 좋은 쪽으로 발전해 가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넓혀 가는 거죠. 의미는 좋은 쪽으로 가기 위해서 우리가 공동체가 점점 이제 커 나아가는 거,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공격을 합니다. 그래서 칠공이에요. 자, 여기 이제 돈이 들어갔죠. 이것은 이제 바칠공이에요. 바칠공. 자, 이런 어떤 이제 공을 세우면은 재물, 네, 그거에 대한 보상을 이제 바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바칠 공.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요 두려울 공인데, 요 두려울 공은 자, 장인공 플러스 요게 뭐냐면은 잡을 집이에요. 잡을 집. 자, 여기 이제 손수고, 그래서 손으로 이제 무언가를 확 잡아버리는 거거든요. 여기 글자가 갑자기 이제 확 잡는 거예요. 예, 이런 것을 이제 안을공이라고 해요. 안을공. 자, 요거는 오히려 이제 4번 글자 정도, 1급 정도 가면은 이제 안을공이 나오죠. 그러니까 원자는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그런데 그것이 이제 여기 무릎범처럼 이렇게 나왔죠. 그러니까 무릎범이 아니에요. 이게 아니라 요거 잡을집이에요. 잡을집. 그런데 이게 마음심이 왔잖아요. 마음심. 어디를 아는 거예요? 마음을 아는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두려울 공이에요. 사람은 갑자기 두려움을 만나면은 가슴을 이렇게 안아요. 마음이 가슴 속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자, 그래서 이것이 두려울 공. 갑자기 공포스러운 그런 분위기가 있다 하면은 예, 많이 떨리죠. 그리고 많이 이렇게 움츠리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것이 두려울 공이에요. 공이 공으로 이제 간 거죠. 이번에는 공이 이제 뭐로 갔을까요? 공이 강으로 간 거예요. 그래서 물수를 넣고 만들 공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물이 흐르다 보니까 이제 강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물이 이제 흐르지 않고 마르면은 강도 이제 시냇물이 돼버릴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이것은 공이 강으로 간 거예요. 강강. 뜻은 음을 따라가려고 하고 또 음은 뜻을 따라가려고 해요. 물이 흘러가지고 강이 이제 자연스럽게 만들어진 거죠. 강이 이번에는 항으로 갔어요. 이거는 이제 머리혈이잖아요. 머리혈. 여기 외형. 외형에 관련된 건 머리혈이 들어간다고 그랬죠? 머리혈. 우리가 이것이 항목항이에요. 항목. 자, 이것도 뜻은 음을 따라가려고 한다고 그랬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목까지, 여기는 이제 발이 있고 손발이 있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까지를 이제 항목이라고 그래요. 머리혈 있는 데까지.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목, 항이에요. 그 항호장사는 아주 힘이 엄청나게 센 사람이죠. 그래서 키도 거의 8척, 9척이라고 하는데 센 사람을 항호장사 같다 그러죠. 그렇듯이 항우라는 이름에도 쓰게 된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항이 이번에는 홍으로 갔어요. 홍. 자, 그래서 이번에는 실사가 들어갔어요. 실사. 그러니까 이제 실에다가 우리가 이제 칼라 색을 이제 입히게 된 거죠. 그래서 지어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붉을 홍이에요. 붉을 적이 있죠? 붉을적이 이제 그 원색이라고 하면은 요거는 좀 더 밝아지는 거죠. 홍시가 있죠. 홍시. 그 다음에 분홍색도 되는 거예요. 분홍색, 홍. 원 바탕인 흰색에다가 적색을 이제 섞으면은 홍색이 되고 분홍색이 되죠. 예, 그래서 붉은홍, 분홍색 홍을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홍이 세조가 들어갔어요. 바다를 이제 나르는 기러기예요. 기러기 홍. 기러기 안이 있어요. 자, 요거는 큰 기러기예요. 큰 기러기. 큰 기러기 홍. 그래서 우리가 기러기를 이제 홍안이라고 할 수 있죠. 기러기는 이렇게 큰 기러기가 앞장을 서고 여기 이제 작은 기러기가 V자형으로 따라가죠. 이것을 우리가 안항이라고 그래요. 안항. 예. 행이 아니라 이때는 이제 항렬, 항으로 쓴 거죠. 형제의 이름을 지을 때는 여기 항렬을 이제 따라서 가는 거예요. 기러기는 여기 리더 기러기를 기러기 홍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따라가는 이제 기러기는 기러기 안이라고 해요. 그래서 가다가 교체를 해주는 거죠. 우리가 리더가 힘이 들 때는 그 다음이 또 리더 역할을 해줘야죠. 그래서 기러기 안과 기러기 홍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클홍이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임금을 비유해서 큰 은혜를 입었다 하면은 홍은이라고 하죠. 홍은. 홍은을 입었다. 예. 그래서 기러기 홍도 해봤습니다. 또 교로 갔네요. 자, 교는 이것이 숨내실 고예요. 자, 여기까지가 숨내실 고. 예. 입안에서 입김이 기운이 이제 나가는 모습이에요. 그렇듯이 우리가 말을 이제 잘 하는 사람을 교언영색이라고 해요. 교묘할 고가 교로 또 가는 거죠. 예, 그래서 말만 이제 번드름하게 하고 <laughs> 행함이 따르지 이제 못한 사람을 교언영색이라고 하죠. 교언영색.
자, 요것이 지금 무당무에 또 들어갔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 사이에 서로 오고 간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 그대로 장인공 만들공이 들어갔듯이 여기가 하늘이고 여기가 이제 땅이 되겠어요. 그럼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많은 사람들. 예. 그 하늘에는 그 자연 현상이 일어나죠. 거기 하늘의 기운을 받아가지고 땅에서 이제 이루죠. 그런데 땅에서 이룰 때 사람이 들어가면은 훨씬 더 이것이 잘 지어지겠죠. 그런 이제 가교 역할을 하는 사람을 무당이라고 했어요. 지금의 무당 이름은 이제 같지만은 역할에서는 조금 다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정일치 시대에는 무당이 리더 역할을 한 경우가 있죠. 자, 그러면은 자, 여기에는 지금 비유가 들어갔죠? 부수, 날씨에 관련된 건 전부 비유가 들어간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것이 입구가 3개가 들어갔어요. 자, 입구가 3개면은 많은 소리 영이에요. 그래서 여기까지는 빗소리예요. 그래서 이것은 비 내릴 령이에요. 우두구두둑 소리를 내면서 이제 내리죠. 그래서 비 내릴 령. 자, 그런데 요 밑에 바로 빗소리처럼 비가 내리거나 눈이 오거나 바람이 불거나 이런 것들을 땅에 우리가 조화를 이루어서 읽어야 되는 것은 이제 사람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관찰을 해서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그런 것을 역할을 신령이라고 그래요. 신령령이에요. 이거는 신령스럽다 그러죠. 그래서 실제 예술가는 영감이 뛰어나요. 그런데 음이 영감, 또 영감이 있어요. 영감에 불러 이런 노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영감은 요 영자를 쓰는 거예요. 이것은 앞에서 배웠듯이 다스릴 영이죠. 그리고 앞에서 또 감자를 배웠죠. 예, 살필감. 할머니의 이제 부군이 할아버지인데 영감님이라고 부르죠. 예, 그 영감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법조인 중에서 그 리더를 이제 영감이라고도 하죠. 예, 그러니까 이 영감과 이 영감은 다른 거예요. 그래서 한자를 하면은 세상이 보인다 라고 하듯이 우리가 서로 소통을 할 때 언어 구사를 정확하고 바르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령령자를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이것은 부수 그물망이에요. 그물망. 자, 원래 그물망은 이렇게 쓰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렇게 쓰고 그물망을 주로 이렇게 많이 쓰죠. 이제 부수가 어떤 부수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그물망으로 쓰이기도 하고 눈목으로 이제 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물망이에요. 자, 그러니까 그물망 플러스 산이 왔죠. 산. 그러니까 산이 그물처럼 마치 그물처럼 이렇게 연결이 됐다는 얘기예요. 실제 이제 중국에 가보면은 넓은 땅에 정말 가도 가도 끝이 없어요. 막 밀밭, 보리밥이 막 쭉 있잖아요. 그런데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큰 산이 있고 작은 산들이 이렇게 그물처럼 이렇게 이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 순수 말로는 매라고도 하고 매시라고도 해요. 그래서 이것을 맷등강이라고 해요. 맷등강. 이제 음가가 여기 나왔어요. 매라는 말은 산이라는 뜻이에요. 여기 산에서도 우리 몸의 등을 여기라고 하죠. 그러니까 여기를 등성이라고 해요. 자, 이런 형태를 우리가 맷등강이라고 해요. 자, 그런데 이 산에 끊어지는 이런 역할을 하는 걸 보고 우리가 굳세다고 그래요. 굳세다. 그래서 이것이 굳셀강이에요. 칼 같다. 굳셀강. 예, 여기 굳건한 거 이런 걸 보고 예, 굳셀강이라고 하죠. 강철이 있어요. 강철. 그 다음에 이것이 이제 실사를 넣으면은 이렇게 또 이어져 있는 거예요. 실제 그물처럼 이어져 있기 때문에 요것을 별이강이라고 그래요. 별이강. 네, 음은 그대로 같죠? 자, 별이라는 말은 운문학에서 보면은 별, 우리 순수 말에 이제 하늘에 별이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요 별을 풀으면은 별이가 되겠어요. 그리고 실제 별이는 중요한 그 줄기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요 산맥에서 요 작은 아래 산을 이렇게 실타래처럼 연결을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물에 비유를 하면은 연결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물처럼. 그것을 별이강이라고 해요. 삼강 오륜이 있어요. 예, 그래서 아버지는 자식의 별이가 되고 남편은 아내의 별이가 되죠. 임금은 네, 신하의 <laughs> 별이가 되주는 거죠.
역할에서 바로 그물에 그물코와 같이 계속 연결이 돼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별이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 세금이 왔기 때문에 정말 이것은 강철강이, 강철. 그러니까 이 강자를 이름에 쓴다 그러면 <laughs> 엄청난 에너지가 있겠죠. 네, 그래서 강철, 강을 또 해봤습니다. 자, 음은 그대로 가는 거죠. 자, 1부를 마치고 2부에 다시 뵙겠습니다.